노트북에 커피나 음료수 같은 액체를 쏟으셨다면 노트북에서 메인보드만 분리하여 이렇게 뜨거운 물에 10분간 담가주셨다가 못쓰는 칫솔에 비누를 묻혀 거품 목욕을 시켜준 다음 잘 건조시켜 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노트북 키보드 위에서 커피나 음료수 같은 액체를 쏟게 되었을 때 대처 방법과 알아야 할 몇 가지 상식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커피나 콜라 같은 음료수를 노트북에 쏟아놓고 일단 급한 대로 물기만 닦으신 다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사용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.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음료수가 전자부품에 침투하여 오염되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식이 진행되기 때문이죠. 일명 썩는다는 표현을 씁니다. 또한 안타까운 사실은 키보드에 이런 종류의 음료수가 들어가게 된다면 키보드는 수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. 죄송하지만 키보드는 서비스 센터나 중고로 최대한 빨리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메인보드 안쪽으로 침투된 액체를 세척하기 위해 노트북을 완전 분해해 줘야 하는데 노트북 모델에 따라 분해 방법이 각각 다 다르므로 인터넷에서 분해 방법을 찾아보시면 웬만하면 다 나와요. 여기 음료수가 침투된 흔적들 보이시죠? 이런 오염물질이 묻게 되면 성분에 따라 부식 속도는 다 다르지만 어쨌든 안 좋다는 거죠. 합판으로부터 메인보드를 분리하기 위해 나사와 연결된 커넥터를 모두 빼주면 이렇게 메인보드가 빠집니다. 이제 메인보드에서 일단 뺄 수 있는 부품들을 모두 빼주셔야 하는데 CMOS 배터리 빼주고 하드 젠더도 빼줍니다. 배터리 연결 커넥터도 빼주고 CPU, 그래픽카드, 방열판도 나사를 돌려서 풀어줍니다. 이제 CPU를 빼줄 차례인데요. 일자 드라이버 좀 얇은 걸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주면 CPU를 뺄 수 있죠. CPU는 꼽는 방향이 정해져 있으므로 주의해서 탈부착을 해주셔야 하고요. 이번엔 여기 보이는 검은색 스티커도 뜯어주도록 할게요. 이 스티커 밑부분에 부품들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뜯어주지 않고 세척한다면 물기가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으니 이렇게 드라이기로 충분히 열을 가해준 다음 떼어주시면 됩니다. 세척이 끝난 후 다시 붙여야 하므로 조심해서 떼놓고 잘 보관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. 쿨러, CPU, 랜카드, 하드 케이블, CMOS 배터리 이렇게 검은색 스티커까지 다 빼주었다면 이제 뺄 수 있는 것은 다 뺐습니다. 이제 메인보드를 세면대로 가져와 뜨거운 물로 뿌려주시고 물을 최대한 뜨겁게 하여 충분히 담가주시면 됩니다. 약 10에서 20분 정도 이대로 두도록 할게요.
20 minutes later.
못쓰는 칫솔에 비누를 묻혀준 다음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면 거품이 일어나죠. 신발 빨듯이 잘 문질러준 다음 다시 뜨거운 물로 잘 헹궈주도록 할게요.
이렇게 하는 거야. 망가져.
휴지로 물기를 잘 닦아주면 어느 정도 물기가 사라진 거 보이죠? 이제 헤어드라이기로 메인보드에 뜨거운 바람을 불어주면 되는데 이때 VGA 타입의 칩셋과 이어폰 단자, USB, HDMI, RGB 포트에 중점적으로 열을 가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부품 주변으로 습기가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약 10분 이상 잘 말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번엔 선풍기로 한 번 더 건조시켜 주시면 되는데 한 10분 이상 충분히 쐬어주시면 되죠. 작업이 다 끝났으면 바로 조립하지 마시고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조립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역순으로 조립해 주시면 되는데요. 조립할 때 CPU는 좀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 여기 CPU 꼽는 방향이 있으니 잘 보시고 핀이 휘지 않도록 주의해서 꼽아주시면 됩니다.
아, 젠장. 하드 젠더 케이블을 빼놓고 조립해버렸네요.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분해해서 꼽아주시면 되겠죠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